어. 밀어버리고 다시 인코스 들어가서 어 인코 어 라인 이렇게 음 너 죽으세요. 저렇게 라인 들어오면 이렇게 응징해야지. 막아버리기. 라인 못 어 뭐야! 아 졌다. 아 뭐야, 나 카트 튕겼는데? 아 미친 새끼야. 아 보여드릴게요. 진짜 영카 타고 일 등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피씨방에서 다같이 모여서 다 내가 게임 시작하기 전에 빰싸대기 한 대씩 때리고 해야 돼. 일곱 명 다. 그래야 내가 일 등 할 수 있어. 영카 타면 빰싸대기 한 대씩 착착착 촥 때리고 이제 해야 돼. 그래야 내가 일 등 할 수 있어. 아 잠깐만. 아... 야 승준아. 아 승준이 없네. 박도현 Twich 발로. 아유 고맙다 그래. 아유 고맙다. 넌 착한 애 아이구나. 고맙다. 튕기겠다 또. 아유 난 또 이거 그냥 뭔지 알아? 그냥 시한부 게임이에요. 시한부 게임. 언제 터질지 몰라. 언제 튕길지도 모르고. 그냥 시한부 게임이야. 시한부 게임. 미치겠다 진짜. 아우 씨. 어우 한 명씩 그래 날아간다. 어우 씨 뭐 이거 이게 뭐 서바이벌 모드냐? 이거 넥슨 여러분들 이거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서바이벌 모드라고 그랑프리가 아니라 이거 막 한 명씩 사라지네. 서바이벌 모드네요. <clears throat> 그냥 그랑프리가 아니라 서바이벌 모드 하시죠. 예, 미치겠네 진짜. 어 데스매치. 어 그래 데스매치 그래. 이 배그였네 이게. 씨발 이거 흡사 배그였네요. 배그랑 카트 콜라보 했습니까? 배그랑 카트 콜라보 했나요? 저, 저, 저분이랑 나밖에 안 남았네? 아, 이게 타임 어택을 하는 건지, 이게 멀티플레이를 하는 건지. 아, 제발 튕기지 마라, 제발. 어? 뭐야, 이거? 안 보이는데? 야, 뭐 고스트 모드냐? 서바이벌 모드에다가 고스트 모드야, 미... 완전 똘갱이 새끼네, 이거.
아! 뭐야 이게? 고스트 모드네. 미친 새끼 이거. 여러분 넥슨 분들 이거 봐주면 좀 이런 거 좀 좀 해주세요. 어떻게. 아, 핵 미친 새끼야. 그냥 나갈게요 그냥. 아, 좀 하지마라 이런 거. 아, 좀 하지마. 난 리그 나가야 돼. 좀 이러지 마라. 어, 잠시만. 뭐라고요? 영훈이 형 미션 걸렸다고요? 영훈이 형 뭐 저랑 만난 거 미션 걸렸다고요? 잠시만, 지금 영훈이 형한테 한번 디스코드 한번 걸어볼게. 잠시만. 디스코드 창 띄워드릴게요. 아, 여기 있다. 잠시만, 디스코드 켰거든요? 그럼 나 안 만나지 영훈이 형이랑. 왜 만나? 개새끼 피했지? 미친 새끼야. 속았지? 속았지? 미친 새끼야? 이 새끼 없네. 속았네 속았네. 뽕! 밀어버리고 난 다시 인코스 들어가서 어 인코 어 라인 이렇게
쭈빼기.
음, 너 죽으세요. 저렇게 라인 들어오면 이렇게 응징해야지. 저거는 그냥 노죽고 나역자 라인인데? 어, 이분도 들어오시네. 막아버리기. 라인 못, 어, 뭐야! 아, 졌다. 아, 뭐야, 나 카트 튕겼는데? 아, 미친 새끼야. 아, 이러지 마라. 리그 나가는데. 아, 뭐 런타임 에러 프로그램 뭐시기야. 아, 이 핵이죠 이 새끼. 아, 미친 새끼야. 봐봐, 이렇게 그냥 카트가 꺼져. 아, 얘 핵이에요. 아, 진짜 쓰레기 새끼. 어, 뭐야 얘? 야, 날라가 뿌노. 어, 뭐야? 아, 서바이벌 모브를 또 오픈하네. 미친 새끼. 야, 하지마라. 아!